잔금 지급이 불이행된 이 계약은 별도 서면 최고 없이 해제된 것으로 한다 라는 이제 자동 해제 특약을 하긴 했는데, 판례상으로는 매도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그리고 토지 인도 의무의 이행 제공까지 면제하는 내용은 아니다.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저기 뭐 해제를 매도인 중에 일부는 해제하고 일부는 해제 안 하고 이건 안 돼요. 해제 불가분성 때문에 할 수 없고, 토요일 날 장소에 가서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를 다 준비해서 다 이제 제공하고 중개인한테서 확인을 받고, 그리고 나서 저쪽은 잔금 지급이 안 되겠죠? 한 번 더 이행최고를 내용증명으로 하세요. 향후 법적 분쟁에서 확실하게 난 나의 의무를 다 이행 제공했고, 그에 따라서 계약 해제 통보를 했고, 그래서 계약은 해제됐다. 이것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게 가장 좋은 이제 소송에 있어서, 완벽하게 하면 저쪽이 소송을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은 해지하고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몰취하고 저쪽이 원하면 또다시 계약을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정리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저쪽이 요청하는 내용을 받아서 한번 이렇게 다시 특약을 정해서 연기를 한다. 연장된 잔금기를 삼 일 경과 시까지 잔금 지급이 불이행되면 이 계약은 별도 서면 최고 없이 계약 해제되는 것을 하고, 명확하게 매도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 토지 인도 의무, 이행 제공을 면제한다. 이 내용을 명확하게, 이게 한 차례 연기시켜줘서 이행 제공을 면제하기로 특약을 했다고 하면 그 정도면 법원은 유효성을 인정할 거예요.